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차트 위의 초장사 작두타는 작두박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로봇 관련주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정말 미래의 꿈 같은 이야기일까? 아니면 진짜 실현 가능성이 있을까? 딱 잘라서 말씀드릴게요. 실현 가능성, 꿈, 이걸 넘어서서 이미 우리 실생활에 아주 긴밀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이 흐름이 더 가속화되고 있을 뿐이야. 미래 가치에 대한 valuation이 굉장히 폭발적으로 올라가고 있단 말입니다. 왜? 한때 저출산 사회 문제로 화두가 되었지만 최근엔 그런 문제가 제기되지 않고 있어요. 로봇의 상용화로 이제 일할 사람이 부족하지 않게 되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젊은 청년들이 취업을 하지 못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심지어 이제 노란봉투법까지 나오면서 로봇 상용화의 속도가 점점 빨라질 거고 박차를 가하게 될 겁니다. 그렇게 제가 구월 구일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어. 시장은 지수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 코스피는 에스케이하이닉스를 필두로, 거기에 코스닥은 뭐라고요? 로봇을 필두로 바이오를 끌어올릴 것입니다. 자, 구월 구일 이후로 지금 약 십일 일이 지난 지금, 지난 십일 일 동안 주인공 누구였습니까? 바로 로봇이었죠. 더 이상 꿈의 기술이다, 미래 기술이다, 불안하다 이러시는 순간 여러분들은 바로 시장에서 낙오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난 며칠 동안에 얼마나 많은 로봇 대장주 모조리 쓸어 담아 이런 거 몇 번이나 찍어드렸어요. 그리고 공부방에서도 얼마나 외쳐드렸습니까? 팔월 이십오일이야 올린 날짜가. 어 뭐라 했어요? 자, 월봉상 삼각수렴이 나왔다. 사면 지금 만 삼천육백 원, 월봉상 대시세 예언 이만 원 돌파할 것, 이만 원 돌파 시 이거를 계속 보게 될 것. 팔월 이십오일에 외쳐드렸어요. 사면 자, 요때야 요때. 팔월 이십오일이면 요때야. 이들 이만 원 돌파까지 순식간에 나와줬습니까? 안 나와줬습니까? 나와줬지요. 그러다가 최근엔 제가 뭐라 했습니까? 구월 십팔일 장대 양봉 나왔을 때, 자, 오늘 또 사면이 마지막 신고가로 갔다. 그럼 이제부터 제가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까? 없단 말이야. 여러분들 이걸 느끼셔야 됩니다. 보유자의 영역이 되어가는 거야. 로봇주가 특히 그러합니다. 로봇은 여러분들이 느끼지 못하는 그 순간까지도 돌아가고 있고요. 현재 폭발적인 수요와 부족한 공급으로 인해 가지고 시장은 앞으로 쭉 우상향할 겁니다. 빅테크들의 투자도 진행되고 있고요. 로봇 앞으로 무조건 더 갑니다. 하지만 앞으로 보유자들만 이 수익을 그대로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미 제가 알려드렸던 사면이란 종목이라든가 특히 이런 로보스타, 제가 영상에서 이때부터 찍어드렸는데 여러분들께 뭐라 했어요? 지금은 잡아도 좋다. 올라가니까 뭐라 했어요? 아직도 괜찮다. 여기서 뭐라 했어요? 내려오길 기도하시라고 말씀드렸어. 이때까지도 돼. 이때까지도 돼. 이때 가면 여러분들은 이제 잡기 위해서 기도가 아니면 답이 없어져요. 리스크를 감당하면서 고점에 올라탈 이유는 없기 때문입니다. 결국 시드는 지키는 게 중요해. 버는 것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걸 적재적소에 잘 골라 잡는 게 기술이고 그게 매매입니다. 이런 건 제가 영상에서 매일마다 찝어드릴 겁니다. 이런 거 그대로 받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구독 눌러주셔가지고 두박에 따라서 이런 폭등 주식 적재적소에 담아 놓으셔야 이 시장 속에서 절대 낙오되지 않고 폭등 수익, 시장을 상회하는 그런 수익을 다 받아갈 수 있습니다. 다들 꼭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눌러주셨지요? 그러면 바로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로보티즈라든가 로보스타 같이 최근에 급등을 했고 제가 이미 잡아드렸던 종목들에 대해서는 더 이상 언급을 잠시 하지 않겠습니다. 왜? 이제부터는 보유자의 영역이야. 내가 새롭게 들어왔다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기다림, 급락이 오더라도 기다리는 수밖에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내가 로보스타, 로보티즈 이런 종목 고점에 들어가 버렸어요. 두박님, 어디까지 내려갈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 일단 그런 분들은 없을 거라 생각이 되지만 만약에 있으면 댓글 한번 달아주십시오. 댓글로 고점 대응, 고점 대응이라고 댓글 적어주시면은 그분들이 좀 많다 싶으면은 어떻게 대응하는지 알려드릴 거고요. 개별 종목은 일단 적지 말아주십시오. 개별 종목에 대한 상담은 불법이기 때문에 한 고점 대응이라고만 적어주시면 얼추 제가 어, 어떤 종목 고점이냐에 따라 가지고 어떻게 대응하는지 다음 영상에서 달아드릴 테니까 고점 대응 댓글 달아주시고요. 고점 대응 댓글이 없다면 앞으로 계속 눌림목에 들어온 폭등 종목 위주로만 담아갈 겁니다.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하이젠 알앤엠 이 종목도 제가 꾸준하게 외쳐드렸던 종목인데 어, 도화선에 불이 붙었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던 그 패턴이 왔습니다. 매물대까지 드디어 도착을 해준 시점이고요. 이 시점이 왔으면 어떻게 된다 했죠? 그렇습니다. 개인들의 매도세가 이어진다. 이걸 다 받아먹는 건 누구다? 그렇죠. 바로 세력들이 그대로 이 물량을 받아가서 소화를 시켜버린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런 게 뭡니까? 이런 게 바로 진정한 손바뀜이다. 이렇게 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실제로 보시면은 여기 유월 이십오일 요 장대양 음봉부터 해가지고 여기 연이어 들어간 주체가 누구였습니까? 네, 여기 유월 이십오일부터 해가지고 딱 요 부분이죠. 네, 이 부분. 자, 누가 들어왔습니까? 그렇죠. 개인들이 떼거지로 들어왔다는 거야. 그때 외국인들은 매도세를 끌면서 주가 조정과 함께 어느 정도 하락폭을 만들면서 개인들을 싸그리 탑승을 시켰다는 겁니다. 그 물량을 지금 와서 양봉으로 털고 이걸 다 흡수하고 있는 거야. 그 여기서 사실 선택지란 게 있어요. 추가적으로 몇 번 더 털어줄 수도 있고 바로 올라갈 수도 있어. 요즘 트렌드가 바로 올라갈 확률이 상당히 크다고 해도 우리가 이거를 서는 거를 기다릴 필요가 굳이 없단 말이야. 근데 얘들이 털고 가는 구간은 정해져 있습니다. 매물대에 갔을 때 늘 털고 가는 거야.
마치 안 뚫릴 것처럼 연기를 해야 되니까. 여기 수급이랑 재료에 따라서 바로 뚫려 마냐가 결정되는데 그건 우리가 미리 선제적으로 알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까? 굳이 흔들기 구간에서 우리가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매수를 하기보다는 정말 중요한 바닥권 수렴대를 돌파해주는 자리에 우리가 그냥 골라 들어가자는 거야. 골라 들어가자. 요런 거. 장대 한번 나왔을 때 요럴 때 이럴 때 들어가면 얼마나 이뻐요. 요런 거 딱 쫄 때 들어가면은 얼마 안 가서 바로 수익권으로 전환이 된단 말이야. 그 지금 흔들어도 어떡해? 우리 평단가까지 올까요? 올까? 안 와요. 뭐 그런 걸 걱정하십니까? 안 와. 자, 보이시죠? 구월 이일 하이젠 알앤엠 사만 원 뚫으면서 어떻게 된다고요? 폭등할 것. 노란 봉투 시그니처다. 몇 번이나 외쳐드렸어요. 어떻게 됐어? 어? 어떻게 됐어? 봐봐요. 이때 잡았어. 이때. 사만 원 뚫으면서 바로 시세 보여주고 있죠. 흔들어도 우리 평단가 온다 안 온다? 이런 걸 여러분들 포트폴리오에 깔아 놓으셔야지. 플러스 오 퍼센트 몇 개, 플러스 십오 퍼센트 몇 개, 플러스 막 육십 퍼센트 몇 개 이런 식으로 계좌가 세팅이 되는 거지. 뭐 지금 와서 바닥권에 노는 종목들 뭐 요런 데 있는 거 요런 데 있는 거 잡아가지고 괜히 마이너스 막 마이너스 한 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런 게 찍혀버리니까 계좌 자금 경색이 일어나는 겁니다. 수익이 안 나고 계좌가 멈춰 있는 거야. 기다림은 필요합니다. 근데 이런 맥점에 들어가서 기다리셔야지 여러분들이 마이너스를 감당하지 않은 상태로 수익을 꾸준하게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런 불장 속에서 말입니다. 그 밑에 추천드렸던 스맥도 있죠. 이 스맥이 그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제가 스맥을 왜 구월 이일에 말씀드렸어요? 제가 최근 영상에서 스맥에 대해서 눌림목이 오고 타점이 완벽하다, 지금 들어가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나서 연속으로 계속 조정이 오고 있습니다. 그죠? 근데 구월 이일이면 어딥니까? 구월 이일이면 여기입니다. 여기. 자, 어떻습니까? 추천드리고 나서 장대 양봉들 나오고 있습니까? 나오고 있죠. 눌림목이 와도 우리 평단가 옵니까? 안 옵니까? 안 오잖아. 안 오잖아. 뭐가 걱정이야. 안 오잖아. 구월 이일에 잡으면은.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초특급 시그니처가 괜히 초특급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 불장 속에서 시간을 투자할지언정 굳이 마이너스를 감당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 뭐 마이너스 오 퍼센트 미만은 괜찮아. 마이너스 오 퍼센트 미만도 못 견디는 사람은 주식하면 안 되죠. 사실 마이너스 십 퍼센트까지도 괜찮다고 보고 있긴 합니다. 근데 아무튼 그 이상의 마이너스가 자기 계좌에 찍혀있다. 잘못된 투자를 하고 계신 겁니다. 한두 종목 그런 건 괜찮아. 자, 열 개 종목이 수익인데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이 몇 종목이 있다. 그 정도도 괜찮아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계좌 보면은 다 까봐. 저 다 알아요, 여러분들. 고점에 싸그리 물려있잖아. 이게 시장의 흐름 파악을 못해서 그래. 맥점을 몰라서 그래. 제가 썸네일에 계속 뭐라 적어요? 맥점 폭발.
왜 맥점이야? 주가의 변동성이 강해지는 구역이야. 그런 종목만 쏙쏙히 찝어드립니다. 수익이 빠르게 나고 안전하게 나고 조정이 오더라도 끄떡없는 그런 맥점이야. 다들 이 두박에 따라서 이런 종목들 골라 찍고 싶다 하시는 분들 다 저희 텔레그램 공부방 무료니까 여기 보이시는 요 번호로 숫자 구 번 보내주세요. 음, 입장 가능한 링크를 바로바로 쏘아드릴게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원래 늘 말씀드렸죠. 이만 분까지만 모집하겠다. 이 불장 속에서 많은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 동시에 들어오다 보니까 이만 분을 순식간에 초과해버렸어요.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된 김에 더 받자. 근데 언제 마감할지 모릅니다. 네, 언제 마감할지 모르는 만큼 일단 입장 가능한 링크는 받아 놓으셔야 됩니다. 링크가 있다면 언제 어디서나 접속하실 수 있어요. 그 당장 안 들어와도 저희는 뭡니까? 어, 들어오라고 전화하거나 재촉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유튜브에서 뭐 번호가 해가지고 뭐 전화하는 애들 다 사기꾼이야. 전화를 못 오래. 자신이 없나봐. 돈 내라 합니다. 이래 전화하면은. 저희 그런 거 절대 안 하니까 편한 마음으로 숫자 구 번 보내주셔가지고 링크라도 받아 놓으셔라. 그리고 천천히 생각할 때 들어오시라. 근데 뭐다? 하루하루가 정말 소중한 이 순간 빨리 들어오시는 게 무조건 이득이겠죠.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뭐 실시간 종목 추척에 공부, 뉴스, 시황, 브리핑 다 해드리니까 무조건 들어오는 게 이득이다 말씀드리면서 창 내릴 거니까 일시정지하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창 내리겠습니다. 자, 자연스럽게 언급 드렸는데 뭡니까? 스맥 여전히 좋다. 또 뭐 하이젠 알앤엠 불 붙었다. 이 두 종목 여러분들 어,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사라 말아라고 얘기는 안 할게요. 근데 되게 눈여겨보시면은 분명 좋은 수익이 어떻게 어, 무조건 굴러올 수밖에 없는 차트를 만들어 놓았다. 저는 이렇게 보이고요. 이 종목 뭐야 여러분들? 이 종목 뭐야? 그렇죠, 레인보우 로보틱스야. 이 녀석 너무 조용했어요. 지난번 로봇 상승장 주인공 누구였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였죠. 근데 상승분을 다 메꾸고 내려가면서도 중요한 매물대를 지키는 선에서만 조정을 해왔습니다. 그러다가 어떻게? 와, 자 이거 이게 기간 조정의 정상적인 모습입니다. 어떻게 되나요? 저점 어떻게? 올려, 올려. 고점을 어떻게? 막아놔. 재미 어떻게? 재미가 없게 만들어놔. 혹시 이 로봇 강세장 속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 집어넣으신 분들 계십니까? 제 와이프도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집어놨어요. 어, 이때 추억이 남아있거든. 그래서 일단 다들 그냥 일단 집어놓은 종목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였을 거야. 최근에 굉장히 암담했죠. 로봇주 다 올라가는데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안 가니까. 근데 어떡합니까? 지난번 매물대에 왔네, 왔네, 또 왔네. 어? 개인들 물량 어떻게? 뺏기기 시작을 했네. 뭐야, 도화선에 불이 붙어버렸다는 거야. 정확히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삼십이만 오천 원을 뚫어주는 그 순간이 본격적인 랠리의 시작이다. 이걸 언제 뚫을지는 두박이도 모르지. 이러고 뭐 이, 삼 일 정도 음봉 더 나올 수도 있지. 좀 자세히 볼까? 분봉도 볼까요? 분봉. 이야, 분봉 보면은 이 녀석은 월요일에 바로 뚫어도 돼. 끝났어. 완성을 시켜 놓았단 말이야 지금. 진짜로. 이거 말도 안 되는 급등 패턴이에요. 이 바닥을, 두바이가 말하는 바닥을 어떻게 만들었어요 여기서 지금. 자, 봐봐요. 진짜 바닥은 원래 조용하게 나옵니다. 자, 거래량 좀 터졌다 하더라도 두 번째 바닥에서 거래량이 폭삭 죽어있는 상태로 양봉 거래량이 실리면서 바닥을 탈출하는 게 정석이라 했어요. 맞습니까? 네, 지금 바닥은 완전히 외바닥으로 만들었어. 지금 바닥을 여기를 이렇게 외바닥으로 만들어 놓고 그 다음 여기서도 순식간에 급락의 장대 양봉으로 순식간에 거래량을 싹쓸이 해갔습니다. 지난번에 나왔던 이런 단기적인 매물대를 순식간에 흡수해버렸어. 순식간에 흡수하고 밑으로 또 빠지지도 않아요. 당장에 꼬리 살짝 말고 내려오는 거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 여기 음봉 나오더라도 뭐 깊게 빠지겠습니까? 그래봤자 삼십에서 삼십일만 원 사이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리고 삼십이만 오천 원 뚫어주는 순간 뭐다? 그때부터가 자, 폭주 기관차 출동이다. 자, 그래서 이런 것도 제가 다 알려드렸어요. 어, 어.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차트 보이시죠? 여기. 어, 자, 십구 일 요때 뭐라 했습니까? 자, 주봉 그림 그려주면서 여기까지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야. 자, 딱 여기까지. 라스트 대장주가 누구야? 레인보우 로보틱스야. 첫 번째는 원익홀딩스였죠. 그 다음 로보티즈였습니다. 세 번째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라고. 자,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공방에서 외친 종목은 뭡니까? 어, 주기적으로 공방에서 추가적인 브리핑을 드리기 때문에 어, 이 주주분들도 걱정하지 말고 들어오시면은 다 안심한 상태로 마음 다 잡고 갈 수 있다. 이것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은 이 녀석이야. 이 녀석 뭐야? 어, 씨메스. 이런 씨메스. 자, 씨메스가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나서 살짝 오르긴 했어. 오 퍼센트, 뭐 합해서 오 퍼센트 올랐나? 오 퍼센트는 수익도 아니죠. 제가 오 퍼센트 줄었다고 해가지고 뭐 자랑을 딱 따로 하진 않겠습니다. 근데 이 녀석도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 매물대까지 와가지고 현재 계속 흔들어주고 있는 상태에서 중요한 건 금요일에 거래량 수급이 들어왔다는 겁니다. 근데 이 파동만 보아 해도 사실 이 패턴을 만든 건 세력이라기보다는 어느 정도의 개인 수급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던 패턴이야. 바닥 패턴 자체는 굉장히 좋았어요. 첫 번째 바닥에서 거래량 많이 터진 거 좋았죠. 두 번째 바닥 어떻게 됐어요? 거래량이 폭삭 죽어 있으면서 U자를 그리고 양봉 거래량이 늘어나는 완벽한 바닥 탈출 패턴 나와주면서 이렇게 제가 알려드리는 패턴대로 올라갔는데, 중요한 거는 다시 한번 고점 부분이야. 여기서 굉장히 많은 수급과 함께 단타가 펼쳐졌습니다. 여기서 단타 음양 음양 싸우고 음양 음양 싸우고 다시 매도세가 이기면서 계속 매도 우위를 점하고 있는 차트인데, 보통 이렇게 강력한 수급이 들어오기 전에 요런 바닥들, 요런 거는 대체로 깨지지 않는 백 점짜리 바닥이 된다. 자, 요렇게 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백 점짜리 바닥을 만들고 나서 뭐 바닥은커녕 해당 구간 매물대를 뚫어주고 이 매물대까지도 빠지지 않고 있죠. 이게 바로 저희가 늘 바라고 바라던 계단식 상승의 아주 전형적인 표본이 되는 거야. 뚫고 나면 지난번 매물대를 다시 깨지 않는, 이게 바로 계단식 상승의 정석적인 모습이죠. 여기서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제일 좋은 그림이 뭐냐? 바로 장대 양봉입니다. 로봇주, 특히 시멘스 같은 경우에는 만약 장대 양봉이 하나 선다면 연속으로 폭등하는 성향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장대 양봉이 섰다라고 했을 때 그 자리에서 매도를 할 게 아니라 장대 양봉이 서고 나서 며칠 정도 더 먹는 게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도 훨씬 좋을 거고, 어차피 장대 양봉에서 상이 더 올라갔다. 그럼 지난번 매물대를 싸그리 잡아먹는 파동이 분명히 나와주겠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지난번 이런 중요한 구간까지도 무조건 뚫어주는 파동을 우리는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어느 평단가에 들어가신 분들이라도 물릴 일은 없을 겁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구월 오일에, 구월 오일에 여러분 잡아들어가지고 평단가가 이쯤에 형성이 되어 있을 텐데 이분들은 그냥 우직하게 들고 가시면 되겠고요. 장대 양봉 하나 나왔다고 팔면 어떻게 된다? 어, 땅을 치고 후회할 거니까 절대 장대 양봉 하나에 팔지 마시고, 어, 안 샀는데 지금이라도 살까요? 두방님? 아, 괜찮아요. 이 종목은 좋습니다. 뭐 별로 차이도 안 나죠. 그래도 뭐 더 좋은 거는 만약에 눌림목이 온다 하면은 분봉상으로도 음봉에 조금씩 모아 담는 게 당연히 리턴 대비 리스크가 상당히 효율적으로 나올 거고요. 일단 또 마지막 좀 차트가 이쁜 저평가주를 보자면 어, 두산로보틱스가 되겠죠. 제가 뭐 구월 십구일에도 외쳤어. 두산로보틱스 수익 안 낼 거요? 어, 뭐 하는 거요? 이렇게 외쳐드렸잖아. 이 녀석은 긴 말이 필요 없는 주식입니다. 긴 말이 필요가 없어요. 저점 이렇게 이쁘게 올라가면서 이제 한번 이 위에 테스트하러 가려고 하기 전에 제가 알려드렸던 그 패턴, 그 패턴 뭐야? 고점에 싹 물리게 만든 다음에 니들 평단가 다시는 안 가게 해줄게. 겁주는 패턴이죠. 이러고 나서 당장 월요일이든 화요일이든 양봉 하나만 서는 순간 게임은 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뒤에 바로 지난번 매물대를 연속적으로 흡수하면서 바로바로 연이은 장대 양봉, 추가적으로 중간에 뭐 음봉 몇 개 나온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탑승할 기회조차 갖지 못할 수 있습니다. 네, 요런 종목도 당연히 당연히 어, 바닥권에서 요런 거 만들어가 돌파할 때만 들어갔어도 여러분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음, 단기 수익은 단기 수익이고 당연히 다시는 침해받지 않는 평단가를 유지할 수 있었다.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또 안 들어간다는 건 낯 놓고 기역자를 모르기 때문이다. 여러분들이 여기만 들어갔었어도 시간 투자는 있을지언정 성공한 투자 기간이죠. 자, 근데 지금 또 안 들어간다. 어떤 일이 발생한다고요? 낯 놓고 기역자를 제대로 모르는 매매를 계속하고 있는 거다. 자, 클로봇이 이를 증명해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클로봇 수렴 돌파할 때 들어갔으면 어떻게 됐습니까? 기간 투자는 있을지언정 푸근한 평단가에서 어, 아주 우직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복리 자리가 되겠죠. 근데 어떻게 다시 한번 이 수렴을 돌파해주는 이때 어떤 일이 발생을 하였습니까? 그렇죠. 네, 바로 요런 수익을 또 먹을 수 있었다.
클로봇 상당히 비슷합니다. 두산로보틱스랑. 그래서 제가 클로봇도 좋아했던 게 있겠죠. 네, 그래서 클로봇 같은 경우에도 여기 구월 사일에 조금 더 디테일한 자리, 작은 수렴 돌파하는 요 순간 구월 사일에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려가지고 어, 우리 가족분들 어떻게 노란봉투법 수혜주 클로봇 그대로 잡아가셨지요. 으, 이런 거 종가에만 들어가도 어떻게 어, 우리를 벌써 여기서부터 이만큼 배 터지게 먹고 있다. 시장의 흐름과 함께 이러한 차트상 맥점을 보는 두박이에게 패배란 없고 실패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우리 텔레그램 공부방 다시 한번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당연히 무료고 여기 보이시는 요 번호로 숫자 구 번만 보내주셔도 입장 가능한 링크를 쏘아드릴 테니까 다들 편한 마음으로 이 두박이 따라서 같이 행복한 투자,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 저희 텔레그램 공부방은 여러분들의 꿈을 실현시켜 드릴 수 있는 최적의 오아시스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미 우리 가족분들 다들 그걸 누리고 있죠. 더 늦으시면 안 됩니다. 이런 종목들 클로봇만 해도 벌써 어떻게 됩니까? 가진 자의 영역이 되어버리고 있죠. 네, 이렇게 여러분들 이 불장 속에서 하루가 지날 때마다 리턴은 적어지면서 리스크만 커지는 그런 불안한 자리에 점점 들어갈 수밖에 없다. 다들 여기 보이시는 요 번호로 숫자 구 번 보내주셔가지고 입장 가능한 링크 미리미리 받아 놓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어떻게 빨리 들어올수록 당연히 더 이득일 수밖에 없다. 그럼 다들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구 번 보내주셨다고 믿고 어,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어, 제가 전력기기라든가 바이오 로봇 원전까지 골고루 찝어드렸는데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해요. 어, 바로바로 올라가는 걸 왜 안 찝어주지? 왜? 왜? 이러시는데 어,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여기서 잡으셨어도 일주일 정도는 뭐 횡보의 기간을 걸쳤을 거고 전혀 실패한 투자라고 볼 수 없는 타점이었죠. 그리고 전력설비 같은 경우는 굉장히 묵직하게 꾸준히 올라가는 종목이고 원전은 아직 때가 조금 남을 수 있는 종목입니다. 바이오 같은 경우는 당장 다음 주부터 기대가 되고, 그런데 그런 거를 미리미리 선점해 놓아야 돼요. 미리미리. 저도 여러분들께 영상 찍어드릴 때 이 워딩을 잘 들으셔야 돼. 여기 충분히 좋은 자리입니다. 아직도 괜찮습니다. 어, 눌리기를 기대하세요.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야. 고점으로 갈수록 리스크에 대한 부분을 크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어차피 올라가더라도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여러분들 계좌에 찍히는 순간 여러분들 멘탈은 바사삭 무너집니다. 당연하죠. 공부방에 같이 계신 분들은 제가 멘탈도 잡아드리고 대응도 알려드리기 때문에 걱정을 안 하는데, 영상만 보고 분명 땡겨보시다가 종목만 딱딱 보고 들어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은 진짜 여러분들이 이 불장 속에서 포모만 극대화되는 겁니다. 제 친구들도 그래요. 아, 내가 수익을 몇 프로 봤는데 기회비용이 너무 컸대. 무슨 기회비용? 아, 딴 거도 갔으면 오십 퍼센트 먹는 거 여기서 십 퍼센트밖에 못 먹었대. 와, 밥은 멍청이죠.
여러분들이 만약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매매를 하신다면 다시 한번 본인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꼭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돌아가는 장 속에서 포트폴리오를 골고루 꾸려놓고 먼저 올라가는 애부터 착착 익절해 나가면서 덜 올라가는 애들 잡고 그렇게 시장을 어느 정도 상회하는 결과를 낸다면 여러분들은 분명히 꾸준하게 큰 돈을 벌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기회비용을 생각을 물론 하면서 저도 타점을 잡아드리지만 이렇게 뭐 극단적인 생각을 하시는 순간 여러분들은 어, 그 조급함에 빠져가지고 큰 수익률을 놓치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 천하장사 작두타는 작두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